저기 앞에 보이는 곳이 가정묘예요. 율곡 선생님 그리고 신사임당 아버지 이원수공, 율곡 선생님의 아들, 손자 이렇게 해서 11기 17분이 계세요. 자운서원에.
자, 저희가 율곡이이 선생님의 유적지를 둘러보고 있는데 여기가 아무래도 하이라이트 아닙니까?
어?
네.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아, 그래요?
자운서원에 왔습니다. 네. 여기는 어떤 곳일까요? 자운서원.
아, 저 사람이 많이 없어가지고 조그만 town village예요.
타운 village를 만든 거다.
여기 왕이 있고 이런 곳인 거.
네.
근데 여기는 율곡 선생님을 기리고 이 지역의 인재들을 가르쳤던, 지금으로 보면 자립형 사립고등학교.
아, 공부하던 곳이래, 공부하던.
아, 약간 학원 느낌? 학원 느낌? 아니면 뭐
그렇죠. 향교가 공립학교라면은 서원은 자사고.
자사고.
아무 때 애들 그냥 들어와서 배울 수 있어요? 아니면 뭐 그냥 특별 애들만요?
서당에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지역의 인재들이 여기 서원에 들어올 수 있었겠죠.
태영아, 옛날에 있으면 너 못 들어왔어 여기.
아니 왜?
아니, 들어왔을 것 같은데.
아, 공부도 열심히 해야 돼.
태용이가 얼마나 똑똑한데, 태용이가.
아니,
해.
알았어, 오케이, 알았어.
똑똑하잖아요. 자, 이해됐죠, 이제?
네.
자, 우리 안에 한번 또 둘러볼까요?
그래,
네.
네.
같이 가봅시다.
공유하자.
오.
이야.
우와, 저 나무 봐.
아늑하죠?
와, 선생님, 이거 대학교 캠퍼스
와.
오, <laughs> 맞아요, 맞아요.
같아요. 와.
캠퍼스예요.
아.
공부가 막 저절로 될 것 같지 않아요?
우와.
<laughs>
아니, 뭐가 이렇게 분위기가 좀 이렇게 폭 이렇게 안겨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다.
그렇죠. 여기 아름드리 느티나무가 있죠?
와.
이 아름드리 느티나무가 우리 서원의 역사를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여기 앞에는요, 학문을 가리키던 학교의 기능을 했고요. 바로 이 뒤는 우리 율곡 선생님을 모시는 문성사라는 사당이 있어요. 광해군 때 1615년에 이 서원을 만들었고요. 1650년 효종 때 사액서원이 됐어요.
사액서원이라는 게 뭔가요, 선생님?
그 뒤에 건물에 강인당이라고 써 있어요.
네.
여기는 공부를 가르쳤던 강당, 강의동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 건물 이름이 무엇이다 이렇게 써놨죠.
네.
이걸 편액이라고 그래요. 편액.
사액은 임금님께서 저 편액을 하사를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서원이 지역 인재들을 잘 키우니까 1650년에 저 현판을 임금님으로부터 하사를 받게 된 거죠.
아. 예. 야, 임금님이 인정하신 서원이 사액서원인 거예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아니, 그럼 여기 또 앉아서 이제 공부했을 수도 있는 거네요?
아, 맞습니다. 이 양쪽이 기숙사예요.
기숙사.
아.
동제와 서제.
아, 신기해요.
예, 그래서 여기 동제는 좀 고학년들,
신기해요, 진짜.
예.
입지제.
입지제.
그리고 여기 서재는 저학년들이 수양제.
수양제. 준아, 너 여기서 수양제에서 한 며칠만 이렇게 앉아서 공부하면 어때?
싫어?
<laughs>
우리 조선 말 때는 전국적으로 서원이 1000여 개가 있었거든요.
네.
여기서 서원 출신들이 과거급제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파벌,
네. 파벌이 생기는구나.
파벌 뭐예요, 파벌?
지연, 학연 같은 그런 파벌도 생기고.
그러니까 고 친한 사람들끼리 이제 나라 일을 다 하는 거죠.
네.
아.
자기들 친한 사람들끼리.
그래서 우리 대원군이 서원 철폐령을 내립니다.
아, 들어봤어요, 들어봤어요.
여기 자운서원만이 아니라 파산서원, 용주서원, 그리고 신곡서원, 이렇게 4개 서원 중에서 파산서원은 남게 되죠.
예.
그리고 해주에 또 율곡 선생님을 기리는 소현서원이라고 있어요. 그 소현서원은 그 서원 철폐령에도 남게 됩니다.
설명을 듣고 보니까 야, 이 공간이 진짜 다르게 다가오고 더 재밌네요.
아, 그렇죠?
야, 이거 신기하다. 이거 1600, 그거 거의 400년 전이야. 우리나라 진짜 오래 나라야. 옛날부터 시작했던 나라. 미국은 아주 애기 같아, 비교되면. 기적이 아직도 있어, 미국은. 100% 이 돌. 이 돌은 이 위치에서 미국보다 더 오래 있었어. 선생님, 제 개인 질문 있어요.
예.
이 땅이랑 이 돌 400년 전에.
예. 예. 아니, 아니야. 여기 우리나라 건축물들은 거의가 목조 건축물이잖아요.
네.
그리고 전쟁도 많았잖아.
네.
거의 다 전쟁 다 불탔다고 보면 돼요. 그 주춧돌 그 자리에다가 그 흔적을 찾아가지고 그 복원했다고 이렇게 보면 돼요.
아, 그럼 이 위치는?
원래 위치는 여기 맞아요.
와.
준아, 오늘 여기 자운서원이야, 여기. 여기 와보니까 어땠어?
아, 몰라.
자, 다시 물어볼게요.
응?
연준 씨 프로방송인. 자, 여기 우리 자운서원 여기 둘러봤는데 어땠어요?
여기 잘 수도 있고 금식도 주고 몰라.
우리도 공부 열심히 하자. 가자! 공부하러 가자.
나 공부하기 싫어. 나 싫어.
<laughs> 파주 역사 탐험대! 네, 자, 이번에는 아빠와 함께하는 파주 역사 퀴즈 쇼입니다. 네.
야, 태영아 파이팅!
야, 근데 과연 우리가 얼마나 공부를 잘했는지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형님 잠깐만, 그 선물 있어?
예.
이기는 사람들한테?
아, 선물이 아니요.
아니, 없으면 나 관심 없어.
엄청나게 귀한 선물이 준비가 돼 있어요.
확실히?
요거를 돈으로 치면은 어우, 뭐 어마어마한데. 파주 장당콩 초콜릿.
아우, 야, 열심히 해봐. 네 엄마 이거 좋아해.
예. 저희 출발하기 전에 저희 둘은 항상 저 뭐 하기 전에 외치는 구호가 있거든요, 둘만의.
아,
자, 할 수 하면!
있다! 된다.
아, 저희 구호입니다.
<laughs> 귀엽다.
예. <laughs>
첫 번째 문제를 드립니다.
두둔.
두둥. 율곡 선생님이 아주 공부를 잘했다고 그랬죠.
네.
네.
과거 시험에 장원급제를 했는데 장원급제를 몇 번 했죠?
9번.
9번. 그래서 우리 율곡 선생님을 불렀던 별명이 있어요. 9번 장원급제를 한 분이다 해서 불렀던 이름이 있어요.
그거 맞아?
9번 장원했어요.
이거 같은데?
또 장원.
9번 장원해서 구두수선을
근데 마지막 좀 자신 없네.
모르.
장원?
장원. 응. 맞다. 이거야.
맞아. 오, 야, 이거 어떻게 기억했어?
야, 우리 봤지?
두
우리 거.
저희 정답, 아, 안 봤어요, 안 봤어요.
아니요, 못
준이가 기억해냈어요, 진짜.
아, 준이야, 우리 거 봤어.
아, 준이가 기억해냈어요.
우리 봤으면 그냥 정정당당하게 말하겠습니다.
오.
아, 오케이.
안
그래요.
우리.
봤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은 정답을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자,
태영이 구도장원공. 우리 준이는 구사장원공.
네.
우리 태영이 승!
<laughs> 잘했어.
아, 그게 어쩐지
1점.
I know it was this.
자, 이제 우리
준이가 딱 아는데, 그지?
야, 준이 머리 좋네.
아들들한테만 맡기지 말고 아빠가 다 해서 같이 맞춰도 돼요.
아빠도 해줘야지.
자, 1대 0.
아니, 또 공을 되게 잘.
오케이. 야, 진짜 좀 기억나야 돼, 오케이?
예. 두 번째는 정책 관련이라고 그랬어요.
아유, 어려울 것 같은데.
정책. 아까 율곡 선생님이 우리 선조 임금님께 시무육조를 권했다고 그랬죠.
오,
평화로울 때 전쟁에 대비해라 했던 정책 이름.
오,
시무육조에서
오,
아빠, 이건 아빠 알아.
평화로울 때 시무육조에서
What does that even mean?
오.
평화로울 그래서 예, 임금님께 올렸던.
아, 임금님께 이걸 대비해야 된다 해가지고 그거, 그치?
그렇지, 그렇지. 혹시 코미디 프로에서처럼 그렇게 설명을 다 맡겨놓고 답 틀리게 쓰는 거 아니에요?
예. <laughs>
아니.
그게 뭐지?
두두두둔. 아니.
10만
두두두둔.
그게 뭐지?
군사.
준아?
10만.
I may have 10,000 soldiers.
Yeah.
아니, 번호 하나 0.
10만은 기억나는데.
그래, 10만 원 정확하게 기억했어. 10만 명의 병사를 키워라.
자, 하나, 둘, 셋!
그지? 짜잔!
아까 역시 아까 10만 양병론이라고 그러더니 지금은 기념관에 써 있는 그대로 양병 10만론이라고 이렇게 적어주세요.
예.
아, 더 정확하게 써놓은 것 같은데.
그래서 1대1.
야,
자,
오케이. 아, 우리 졌어.
야.
괜찮아, 괜찮아.
이제 세 번째 문제로 판가름이 납니다.
괜찮아, 괜찮아.
역시 사람은 틀리면서 배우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괜찮아, 괜찮아.
네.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그러면 마지막 문제. 자, 최선을 다해 주세요.
야, 태형아, 이거 이겨야 돼.
율곡이 5살 때 일이에요. 어린 율곡이 없어졌어요. 5살짜리 어린 꼬마가 깜깜한 밤에 없어졌으니까 집 식구들이 얼마나 걱정이 됐겠어요. 그죠? 그래서 온 집안 식구들이 율곡을 찾아 나섰어요. 그때 어린 율곡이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그게 문제입니다.
아까 들었지? 야, 엄마가 정사임당이라고 네가 맞춰야 돼. 윤곡이, 어? 맞추라고.
몰라? 난 몰라.
다 하고 있었어.
말로 설명해도 돼요. 그럼 말로 설명할 수 있어요?
오.
5살 때,
5살 때 어디서
일고기?
율곡이
오, 아는 것 같아, 아는 것 같아.
아는 것 같아.
공부를
아니야, 됐어, 됐어, 됐어.
엄마가 아파서 도와주라고 한 것 같기도 하고.
프레이 했어요. 기도를 했어요.
오.
응, 기도를 했는데 엄마가 어땠어요 그때?
엄마가 죽었어요.
죽지 않고.
아니, 아직 안 돌아가셨어. 아직 안 돌아가셨어.
아, 아직 안 돌아갔어. 우리 나 처음 얘기했지 그거.
그때가 몰라.
어. 아, 괜찮아.
몰라.
괜찮다고. 다 왔어.
우리 아이들이 반쯤씩 맞춘 것 같아요. 그러면은 형빈 씨가 이야기를 정리해서 해주면 어떨까요?
네. 신사임당 어머니가 이제 아프시니까 할아버지 모신 그 사당에 가서 엄마를 낫게 해달라고 기도를 드리다가 발견이 됐.
네네네. 맞았어요.
아,
이제 다 생각났죠?
아니, 알았는데요. 그런데 못 말했어요. 그냥 안 나왔어요.
네, 말하기가 힘들죠? 그래요. 그러면 이렇게 다 뜻은 알았으니까 우리 여러분들도 엄마 아빠한테 다 효도를 다할 거라고 믿으면서 이 선물도 자, 나눠서 맛있게 먹도록 해요.
와, 야. 선생님
선물
네가
주신대요.
하나씩, 자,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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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와, 고맙습니다.
하나씩.
이거 다 내
야, 이거 다 네 엄마 좋아해. 이거 다 껌이랑 초코.
거야.
내 거야!
<laughs>
우리가 힘들게 맞췄는데.
자, 수고했습니다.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수고하셨습니다.